우와.
와,
와, 이빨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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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몰로TV.
이빨이. 우와.
자, 오늘은 오랜만에 수중 드론 촬영을 왔는데 여기는 강원도 양양에 있는 남대천. 뭘 찍으러 왔냐면요, 연어, 연어를 찍으러 왔습니다. 그렇죠? 사실 연어가 어, 시월 셋째 주, 한 시월 이십사일 정도부터 가장 많이 이쪽에 모인다고 하는데 저희는 이 주 정도 일찍 왔습니다. 뭐 지금 이렇게 낚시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왜 이렇게 왔냐면 요 같은 포인트에서 어, 이 주 전과 이 주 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보여드릴 일부러 지금 왔어요. 그쵸?
네, 이 주 후에 똑같은 포인트에서 똑같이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자, 가시죠.
한번 가볼까요?
네.
예. 한번 연어가 얼마나 큰지 보여드리려고 한번.
살짝만 드세요.
우와.
우와.
우와, 조심해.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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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와.
우와. 우와, 한 대 맞으면 진짜 죽겠는데요, 이거.
자, 이게 여기서 일단은 잡힌다 그럽니다. 아우.
우와.
와.
우와, 이빨 봐.
오, 오, 오,
이빨이. 우와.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애니몰로티비의 테드입니다. 오늘은 연어 산란처를 한번 탐험해 볼 텐데요. 어, 연어 산란처답게 밑에 자갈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연어를 촬영하다가 얼마 안 가서 어, 저희가 은어를 만날 수 있었거든요. 어, 꼬리 부분에 저렇게 크게 상처난 친구들도 보이는데 정말 얼마 버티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은어 옆으로 숭어, 숭어 같은 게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주 후에 방문해서는 어, 염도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정말 물도 맑고 어, 자갈도 많습니다. 어, 영상에 보시면 알겠지만 수중이가 이렇게 이렇게 정말 휘청휘청 흔들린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수류가 아, 상당히 셌습니다. 예. 그런데 저희가 갑자기 촬영 중에 포크레인이 들어오는 걸 발견했거든요. 갑자기. 예. 그래서 강을 이렇게 건너서 어, 이 주 후에 있는 연어 축제를 위해서 연어가 오는 그 물길을 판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육십 센티미터? 자, 그물망으로 연어를 옮기는 모습을 따라가 봤는데요. 일, 이빨이 정말 상당히 날카로워서 아가미를 잡고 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어, 위가 수컷이고 아래가 암컷인데요. 어, 수컷은 턱이 크고 이빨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한 다섯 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은데 저희가 한번 이렇게 들어봤는데 정말 무거웠어요.
우와, 오,
예, 상당히 무거웠고 저렇게 날카로운 이빨도 보실 수 있습니다.
와,
와.
와, 이빨이 좀만 더.
들어? 아, 안 들려. 자, 일 부에서는 저희가 수중이를 통해서 연어를 잡지 못했는데요.
와,
이 주 후에 연어를 꼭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에서는 은어, 황어, 그리고 가시고기, 새우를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네, 아이고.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애니몰로TV.